아닙니다. 화끈한 게 아니고 그냥 태그 스타일, 태그 스타일. 쓸 줄 아는 게 몇 개 없어요. 네. 자, 이겨봅시다. 알겠습니다. 이기겠습니다. 이긴다, 이제. 왜 간을 보지? 왜 간을 보지? 전화 받고 있나? 전화, 여보세요? 자기 어디에 하고 있나? 아, 이제 정신 차렸네요. 알겠습니다. 횡초! 네, 횡초. 알죠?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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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안 들어가노. 따지르기. 막 찌릅니다. 오케이, 피했죠? 네, 피했습니다, 횡신. 아, 팔로우, 팔로우, 고맙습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팔로우. 와, 안 들어가겠지. 아. 와, 횡신장. 아, 너무 이거 우선권을 줬네. 상지, 아, 강금한, 풍신이 초고수, 풍신이 초고수. 뭐야? 됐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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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상당히 급하다. 오케이. 해초. 야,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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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왜 삑사리가 매일 많이 나냐? 아, 좋아, 좋아. 나이스! 드디어 성치아재가 처음으로 라이즈를 달았네요. 아, 역시 우리 또 강건마님의 턱턱해. 아, 또 우리, 역시 풍신류 초고수 강건마님 고맙습니다. 네. 저스트 포그님 고맙습니다. 네, 또 놀러 오시고. 아, 또 시청자가 또 40명이 됐네요. 아, 성치아재 방송 40명 처음인데. 아, 두 번째입니까? 40명. 아, 또 40. 아, 또 이 기분 좋은 날 또 그냥 못 지나가지. 아, 또, 갑자기 안 보이노. 예. 제 방송이 40명이 40명.
네. 아유, 8차 철권방송, 예. 확정이야, 성치아재입니다. 달려. 처음 보는 카즈야 스타일의 당황 중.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분 잘하시는 분인데, 억수로. 구연승 하고 있다 저 만났어요. 와, 잘하시는 분인데. 맞죠? 아, 올라가 볼게요. 네. 다시야. 삥! 안녕하세요, 앤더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가스세축. 아, 안녕하세요. 파이스탑. 안녕하세요, 파이스탑. 아, 네. 부산, 리의 희망. 아하. 아, 대초. 망했다. 외초, 따라갑니다, 외초로. 밀어! 휘리리리! 아, 아깝다. 깝깝. 뭔가, 갑니다. 확정이야! 삥! 확정이야!
아, 역시 철권은 무릎입니다. 무릎 사랑합니다, 무릎. 예, 아하. 덥다. 올라갔습니다. 처음 약사로 승진했음부터, 100호, 아, 이제 낮은 단위가 100호가 됐겠네요. 아, 역시 성치아재지. 예. 8일차 방송, 예. 확정이야. 네. 아, 또 약사 다 왔으니까 제가 처음으로 또 약사 탄 거 아닙니까? 또 가면 또 기분 좋은 이 느낌 그대로, 아, 또 딱. 기분 좋은 이 느낌 그대로 한번 또 한번 축하 무대 가보겠습니다. 네. 축하 무대. 오늘의 축하 무대 갑니다. 오? 좋아요. 예, 약사 달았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갑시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8차 방송 성치 아재입니다. 좋아요. 또 파이트 탐님 고맙습니다. 파이트타님. 부산 리의 희망. 네. 네. 요새 부산 동생들이 많이 오죠. 아, 또 고맙습니다.
면 그대로 확정이야.
엠페로 확정, 엠페로 너무 멀지 않습니까? 이제 좀 달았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